네, 반갑습니다. 업시드 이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요, 무브먼트 코인입니다. 무브먼트. 자, 무브먼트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많이 보유가 계셨고 아마 무브먼트로 속상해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거죠. 뭐 이유는 하락폭이 굉장히 크고 상승이 나올 법한 흐름이 계속 나오지 않다 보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발빠르게 분석 영상 준비했는데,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및 알림 설정까지 빠르게 해주시고요. 혹여나 무브먼트 실시간 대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육사구 육칠삼육 번호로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 전문가가 무브먼트 관련해서 호재 이슈나 악재 이슈 노출 시에 바로 빠르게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브먼트. 자, 무브먼트가 무슨 코인인지가 중요하잖아요. 자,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가장 주목을 한번 받았었어요. 어, 무브먼트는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 앱들이 이더리움, 이더리움 앱들이 그대로 옮겨올 수 있는 더 빠르고 안전한 새 버전 이더리움입니다. 자, 기존 이더리움 앱들도, 앱들도 그대로 쓸 수 있고 여기에 무브라는 강력한 언어까지 쓸 수 있긴 한데, 뭐 속도도 빠르고 보안도 뛰어난 환경이 제공되지만 어, 아직까지 뭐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핵심은 무브스택이라는 개발 도구예요. 무브스택. 아마 모르고 계신 분들이 태반이실 텐데, 이건 마치 블록처럼 조립해서 누구나 쉽게 자기만의 블록, 그 블록체인 무브롤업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거든요. 예전에는 이런 거를 만들려면 개발자도 필요하고 어? 뭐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람들도 필요하고 시간이 오래 걸렸었는데, 무브먼트에서는 이걸 조립식으로 모듈형이라고 해요. 모듈형. 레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고. 이 모듈형으로 어, 제공을 하는 거죠. 조립식으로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Fast Finality Settlement라고 해서 이제 줄여서 에프에프에스라는 기술이거든요. 머리 아프죠? 어, 이름만 들어도 머리 아픈데, 자, 이건 거래를 확정 짓는 속도는 빠르면서도 보안성은 더 높게 설계된 구조예요. 기존 롤업 방식보다 어, 빠르고 안전하고 속도와 신뢰성을 동시에 챙긴 기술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브토큰은 이 생태계 안에서 꼭 필요한 코인이죠. 뭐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laughs> 얘기겠지만 어, 수수료로도 쓰이고 staking을 하면 보상도 받고 투표에도 참여를 하고 네트워크 안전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무브먼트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과 호환이 되면서도 무브 언어의 안정성과 확장성을 추가한 진화형 레이어 투이고, 개발자들은 더 빠르고 쉽게 자신만의 블록체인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무브 토큰이 생태계 전반에 걸쳐 사용되는 핵심 자산이라는 게 이제 핵심 포인트라는 건데, 뭐 무브먼트가 가진 모멘텀, 오케이 알겠어요. 뭐 이더리움이다, 뭐 조립식이다, 누구나 빠르게 만들 수 있다, 이런 건 알겠는데 기술적인 분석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바로 기술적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무브먼트는 상장 이후에 뭐 다 반납했어요. 어, 반납한 수준이 토가 나올 정도로 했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우하향 차트를 벗어나지 못한 걸로 봤었을 때는 이거는 계속 또 빠질 가능성이 더 있다고 봅니다. 물론 고점 대비 천팔백 원 정도를 기록하다가 약 지금 삼백오십이 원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과연 반등 흐름이 나올까? 음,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마땅히 반등 시그널로 볼 수, 보이는 건 없어요. 그나마 이 부분 여기서 매수세가 한번 들어왔거든요. 뭐 거래량 자체가 크진 않지만 차트로만 본다면 여기 부근에서 주가를, 아, 정정, 가격을 올렸었어야 됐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저점을 어, 깨고 나서 망가뜨린다라는 거는 한 가지 의심되는 건, 아, 혹시 여기에 들어왔던 매집 물량이 특정 고래 세력들의, 고래 세력들의 장난질로 하는 물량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시나리오면 오히려 긍정적인 거죠. 긍정적인 건 뭐다? 쉽게 말해서 대부분 코인 투자자분들은 진짜 여기 부분 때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이 부분. 여기. 여기에. 왜냐면 차트상 봤었을 때 바닥 형성하고 한 번 상승 나왔고 두 번째 상승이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 지지 부분 딱 어, 지지해주는 것 같네 해서 매수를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물량을 뺀다라는 거는 보면 소폭소폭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있었던 이 거래량이 올리려고 하는 것도 올리려고 하는 건데 매집 물량으로 한 다음에 오히려 공포를 줄 수 있다. 오히려 공포를 준 것 같다라고 저는 해석이 될 수 있거든요. 백 퍼센트는 확실하지 않지만 어, 기술적인 분석이나 이런 걸 봤었을 때는 충분히 어, 시나리오대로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 드리는 겁니다. 원래는 이전, 이전 차트 기준대로 하면은 이거는 우하향을 뚫었어요. 사실 여기 보면은 우하향을 뚫었는데 뚫는 것처럼 보이다가 옛다 이놈들하고 하락폭이 더 커지는 거죠. 어, 이게 사실상 맛이 가는 거거든요. 이 물량들.
여기에 매수하신 분들이 사실 많으실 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추가 상승이 유력하기 위해서는 바닥을 조금 더 또 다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완벽한 저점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정점이라 적었네요. 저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저점이라 생각을 안 하고 오히려 하락폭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다. 거래량이 조금 더 터져줘야 돼요. 이 거래량이 어떤 거래량이어야 되냐면 이미 일단은 한번 터지고 나서 뺐다라는 거는 장난질이 한번 들어왔다. 장난질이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한 번 더 좀 거래량이 지금 평균가 대비 어, 한 이 정도, 아 여기 이 정도가 나와야 돼요. 지금 거래량 곱하기 한 스무 배 정도? 스무 배가 나와야지 아 이건 저점 형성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신규 쪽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수 있긴 한데 저라면 사실 다른 코인 살 것 같긴 해요. 예. 지금 들어와도 사실 어 이런 건 있어요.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고, 음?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잡고 여기 목표가 이 부분까지는 목표가로 도달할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아 구태여 저라면, 저희 업시드라면 다른 코인을 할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노릴 수 있는 건 뭐예요? 반발 매수세. 반발 매수세. 혹은 또 저가 매수세라고 하죠. 이 두 가지가 들어온다는 건 뭐냐면 고점 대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의 심리? 야, 이 정도면 가격이 너무 싸다. 가격이 너무 싸니까 지금 매수를 해볼까? 라는 심리가 모아져서 하는 건데, 아, 그런 코인들은 사실 좀 메이저 코인, 메이저 코인들한테는 저평가라는 게 어, 확립이 되겠지만 사실상 무브먼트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코인들이 무작정 좋다라고는 말씀은 안 드려요. 여기서 추가 반등이 유력해도 반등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나갈지는 사실 모르는 거거든요. 어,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들이 많다. 그래서 뭐 평균 단가가 뭐 천칠백 원, 천육백 원이신 분들은 이미 손절가를 놓쳤어요. 손절가를 놓쳤는데 확실한 건 반등 자리는 하나 나올 수 있다. 이 반등 자리가 뭐냐면 여거 이, 이, 이 부분이 여기 분명히 이거는 의도치 않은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식 하락은 개인 투자자들이 절대 못 만들어요. 어. 쉽게 말해서 어떻게 하냐면 세력들이 어떤 장난을 치냐면요. 이 거래량 자체가 평균보다 들어왔다는 거는 뭐냐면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돈이. 돈이 들어왔는데 매집하고 나서 어라? 어? 내가 예를 들어 우리가 세력이라고 해볼게요. 우리가 세력.
어? 매집을 해야 되는데 자꾸 다른 투자자들이 어? 다른 개미들이 막 꼬여가지고 우리 물량들을 건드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입장에선. 어? 가격이 올라가는 변수가 생겨서 싸게 살 수 있는 조건에서도 비싸게 되는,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부쩍 매수세가 들어왔었을 때 어떻게 고의적으로 손절을 유도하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에서 진짜 개인 투자자들 진짜 많이 매수했을 거란 말이에요. 왜? 한번 튀었고 우하향 추세 벗어나는 흐름이고 거래량 괜찮았고 여기서 한번 했고 저점 다졌고 이제는 어떻게? 이렇게 오를 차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현재 완전 반대로 그냥 지하실 갔죠. 어, 이게 오히려 저는 세력 시나리오 부분에 있어서는 더 긍정적이라고 보긴 하는데 구태여, 구태여 굳이 이런 코인은 가급적이면 접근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물리신 분들은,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집을 현재 부분에서 해서 어? 뭐 어떻게 빠져나오는 걸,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어, 뭐 마이너스 뭐 추가 매수 한 다음에 마이너스 뭐 삼십 퍼센트 준 다음에 뭐 반등 좀 나왔을 때 마이너스 한 칠, 팔 퍼센트에 빠져나오는, 응? 이런 대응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신규 매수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좀 매력적으로 느끼진 않습니다. 만약에 하신다고 하시면은 차라리 손절가를 한 이 부분 잡고 나서 어, 만약에 진짜 추세가 온다, 추세가 온다라는 게 아니고 상승이 나온다, 그럼 목표가는 여기 잡고 어, 여기도 손절가는 여기, 이런 걸 좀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접근하는 것 외엔 사실 뭐 장기 포지션은 좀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사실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저희 업시드 채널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어 뭐 무브먼트를 가지고 계신다고 해도 이 영상을 본다고 뭐 발빠르게 대응 자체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업시드 소통방에 입장을 하라는 겁니다. 공일공 사육사구 육칠삼육 여기 번호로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어떻게 된다? 저희 담당 전문가가 연락을 드려서 무브먼트 관련해서 호재 이슈나 악재 이슈가 노출됐었을 때 가장 빠르게 신속 정확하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실제로 저희 가이드라인이나 저희 상세 대응 받고 나셔서 받으시고 나서 리스크를 최소치로 줄이시는 분들도 많고 수익은 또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도 공지를 해드렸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무브먼트가 난 천삼백 원, 난, 나는 뭐 평단가가 천사백 원이에요. 천사백 원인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업시드님 하면은 저희는 아, 현재 추가 매집하실 돈이 있습니까? 하고 물어봐요. 없다 하면은 아, 현재 그러면 일단 기다렸다가 추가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혹은 팔백 원까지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니까 이때 털어내자. 혹은 추가 매집하실 돈이 있습니까? 했었을 때 네, 있어요. 아, 그러면 현재 부분에서 추가 매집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줄이는 방향으로 해보자 라는 처방을 드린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업시드 소통방 꼭 입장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 거고요. 어, 어떻게 보면 전략으로 다가가야지 수익은 수익이고 리스크는 최소치를 줄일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알트코인이 상당히 어려운 장세예요. 뭐 상승이 나오는 코인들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순환매 현상이 짙어지면서 어려운 흐름이 나타난 건 맞습니다. 올라도 상승분을 반납하는 장세죠. 상승분을 반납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간단해요. 워낙 알트코인 쪽에 물려있다 보니 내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어? 소폭 올라왔네? 이때라도 털어내야 되자. 그렇기 때문에 악성 매물들이 많은 거거든요. 이 악성 매물들이 조금 더 소화하는 단계가 비트코인 기준으로 일억 사천만 원을 찍어야지, 어떻게? 일억 사천만 원을 찍어야지 알트코인이 활황장세가 온다. 어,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이 원리는 뭐라 그랬었죠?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못한, 비트코인 일억 사천을 기록했었을 때, 아, 나 비트코인 못 샀다, 나 비트코인 샀었어야 됐는데, 이런 아쉬움이 많은 사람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할 거란 말이에요. 알트코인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 좀 낙수 효과를 기다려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무브먼트 관련해서 분석 영상 남겨드렸고요. 저희 분석 영상 끝으로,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는데, 음, 무브먼트는 사실, 음, 제가 좀 이례적으로 좋지 않다라고, 그러니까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구태여 저라면, 어, 무브먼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업시드 소통방 입장하셔서 대응 받으시는 걸, 어, 권장을 드립니다. 어, 자, 영상 끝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훨씬 더 유익한 내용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업시드였습니다.